승리의 꽃말. 슈퍼볼케이노 드래곤, 여긴 어딜까?
발밑을 조심해, 태민아!
어? 빨려 들어가! 살려줘!
진정해, 태민아. 움직이면 더 빠져들 거야.
어? 진정하자, 진정해. 방법을 생각해내는 거야. 주변에 잡을 만한 게 없을까? 어? 그래, 그거야! 슈퍼 듀얼블레이드 공격 모드! 아! 슈퍼 볼케이노 드래곤! 너에게 맡길게! 다행이다. 슈퍼 볼케이노 드래곤은 역시 강해졌어.
태민아, 앞쪽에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
설마 내 대결 상대? 가서 볼까?
어뢰도 걸렸네.
메이! 내 상대가 너였구나!
파이팅! 파이팅! 과연 얼마나 버틸까? 그냥 포기하는 게 어때?
이 몸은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 어? 아, 이건 무슨 상황이지?
뭐야 이건? 고스트 섀도우! 고스트 섀도우! 다른 꽃잎으로 이동하자!
해낼 수 있을까? 어? 방법이 없어. 슈퍼 썬더토르, 우리도 가는 거야.
아깝군.
아, 다행이야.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잖아.
교수님의 아이디어가 돋보이는군요. 얼핏 보면 아름답지만 실상은 아주 무시무시합니다. 꽃이라고 얕봤다간 큰 코 다칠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우리 선수들 과연 잘해낼 수 있을까요?
어? 슈퍼 썬더토르 도와줘!
어? 하! 고작 식물 따위가 이 몸을 뭘로 보고! 내 승리를 방해하는 것들은 전부 다 없애버리겠다! 가라! 고스트 섀도우!
루터스, 너무 무자비한 선수야. 그 녀석을 이기려면 어떤 방법이든 써야 할 것 같은데. 하지만 로아는 너무 착해. 루터스 같은 선수를 상대하기엔 아무래도 벅찰 거야.
아유, 우리라도 로아를 믿어야지. 상대가 강해도 그동안 로아도 많이 성장했잖아.
아, 그러길 바래야지.
어? 꽃들이 오래 버티지 못하는구만. 고스트 섀도우, 어서 공격해! 시간이 없어!
네 뜻대로 되진 않을걸! 슈퍼 썬더토르 가라! 안 돼! 나비를 보호해!
저깟 가짜 나비가 뭐라고! 고스트 섀도우, 다크 스크림!
그만둬!
안 돼. 저건 분명 함정이야. 경기에서 지면 안 돼. 못하겠어. 그냥 두고 볼 순 없다고. 슈퍼 썬더토르, 나비를 구해줘!
걸렸구나.
나비야!
채, 어리석긴.
슈퍼 썬더토르, 어서 옆으로 이동해!
나비 한 마리 때문에 목숨까지 버리겠구나. 그렇게 경기를 포기하다니 어리석은 녀석. 강자가 약자를 이기는 건 당연한 법. 약자에 대한 동정이 널 패배로 이끌 것이다. 말해도 입만 아프지.
너 같은 녀석은 절대 강자가 될 수 없어!
고스트 섀도우, 가서 보여줘!
난 정말 강자가 될 수 없는 건가?
그따위 실력으로 파인별을 지키겠다고. <laughs>
나 자신도 지키지 못하는데 감히 다른 사람을 지키겠다고? 이런 내가 어떻게 파인별을 지키겠어?
로아!
아, 슈퍼 썬더토르,
넌 틀리지 않았어. 약자를 지키려는 그 마음, 너의 그 마음이 네 아버지와 어머니께 받은 선물이자 파인별을 지탱하던 원동력이야. 그 두 분은, 그리고 나도 널 믿고 있어. 로아, 넌 왜 그토록 강해지고 싶었지?
왜 강해지고 싶냐고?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야 하니까. 그래! 난 친구들을 지키고 파인별을 지킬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더욱 강해질 거야.
어?
루터스! 이 몸은 절대 지지 않아!
건방진 것, 아직도 버티고 있는 거냐? 고스트 섀도우, 가라! 승리는 바로 나의 것이다!
나만의 듀얼 코어와 최강 모드 변환으로 슈퍼건 힘을 모아서 수없이 많은 꿈속에서 넘어지고 쓰러진다 해도 Go 슈퍼건 멈추지 않고 뜨거운 의지로 나갈 거야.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슈퍼 썬더토르, 리틴 메비우스!
3, 2, 1 듀얼스로 꿈꾸자 최강 블레이더.
또 한 번 저 높은 내 꿈을 향해 누가 뭐라 하더라도 우린 멋지게 빛날 수 있어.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승리를 향해.
슈퍼 썬더 토란! 우리들의 결심을 확실히 보여주자!
아니, 이건 말도 안 돼! 웃기지 마! 내가 이겼어! 심판! 심판! 어서 정확한 결과를 알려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 경기는 선수나 블레이드가 먼저 떨어지는 쪽이 지는 경기죠. 로아 선수가 고스트 섀도우보다 먼저 떨어졌군요. 그러므로 이번 경기의 승자는 루터스 선수입니다.
<laughs>